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 부를 때 찬송 288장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찬송합니다. 찬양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3장 말씀입니다. 구약 84쪽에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기 3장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끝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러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너는 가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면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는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하오니 사흘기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내가 아론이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같이 씁니다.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주일 새벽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이제 출애굽기 3장을 함께 읽었습니다. 이 이제 3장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동족을 괴롭히는 이 애굽인을 죽인 사건으로 이제 애굽에서 도망친 모세가 이제 한적한 미디안 광야에서 40년이라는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은 이 40년 동안 이 혈기가 등등한 이 모세가 혈기가 사라지고 겸손하게 하신 그 모세를 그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이제 이스라엘을 구원할 이 구원을 위한 사명을 주십니다.
모세는 양을 치던 중에 이 호렙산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또 하나님께서 거룩한 산으로 이 당신의 사명자인 모세를 부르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기서 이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해내라라고 사명을 주셨고, 수차례 예고하시고 또 계시하셨던 이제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제 모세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했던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러면서 하나님은 앞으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하실 것인지 이 구원의 계획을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모세를 격려하는 부분을 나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셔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그분의 구원 계획을 진행하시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애굽에서의 40년이 지나고 또 모세는 광야, 미디안 광야에서 40년을 목자로 그 시간을 보낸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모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호렙산에서 불꽃 가운데 나타나셔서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에게 사명을 주신 것이죠. 이러한 가운데 모세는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이시고 하나님의 존재가 어떤 분이신지 또 확인을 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시라면 내가 어떻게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물어보고 또 마음의 확신을 갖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전체의 은혜를 가지고 오늘 몇 가지를 좀 살펴보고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다라는 말씀입니다. 모세는 이 양 무리를 이제 치던 목동에서 그렇게 인도하다가 호렙산에 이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거기를 보니까 불은 붙었는데 타지 않는, 그죠? 떨기나무를 발견한 이후에 호기심을 갖고 봤다는 것이죠. 이렇게 불이 나는데 타지 않는 것이 일반적이지 않는 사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세는 그곳에 가서 어떤 일인가 가서 봤더니 하나님께서 그 불꽃 가운데 모세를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은 모세에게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해내라, 구원해내라 라고 이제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모세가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네, 피한 것이 아니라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이렇게 즉각적으로 반응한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제 모세에게 신을 벗으라 말합니다. 그 땅은 하나님께서 계신 곳이기에 거룩했기 때문에 신을 벗으라라고 말씀한 것이죠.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러 가지 부르짖음과 고통과 어려움들을 보고 들으셨다. 그래서 이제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낼 것인데 너가 그 역할을 감당해달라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는 애굽에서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아름답고 광활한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라고 그 구원의 계획을 설명해 주십니다. 이 젖과 꿀이 흐른다라는 말은 그 당시에 농경 문화의 번영을 뜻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 종된 생활, 또 죄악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약속의 번영이 있는 그 땅으로 인도해 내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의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죠. 우리가 직장에서든지 일터에서든지 아니면 사역의 현장에서든지 하나님께서는 항상 누구를 부르실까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 소명받은 자들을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오늘 모세처럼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이신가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안 하겠습니다, 못하겠습니다, 다른 사람 보내십시오 하지 마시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고 하면 하나님의 그 큰 구원의 계획을 또 알고 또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이 부르시면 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해 주옵소서라고 순종하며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할 때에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그 역할을 감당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그 귀한 사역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큰 축복을 받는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 많은 사람 중에 아무나 부르시지 않습니다. 믿으십니까? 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 지도자를 부르신다는 거예요. 수많은 세상에 많은 인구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택하여 부르셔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여 부르셔서 이 땅 가운데 교회로 부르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게 하시고 그 구원의 기쁨을 어떻게 해요? 이제는 전하라. 그 구원의 계획을 너희가 이루라 라고 말씀하시고 소명을 주신 것이죠. 우리가 모세의 상황과는 다르지만 일반적인 지금의 그 영적인 상태를 보면 아직도 죄악 가운데 허덕이는 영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고 힘듦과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이 시간에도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생각을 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다는 것이죠. 삶은 풍요로워졌지만 마음은 공허하고 그 중심에는, 그 영혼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에 공허하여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내가 죄를 지금 짓고 있는지도 모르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해내라. 아멘이신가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함께 그 구원의 기쁨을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천국을 본향을 향하여 함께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스스로 있는 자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모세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을 했으나 그 말씀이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예, 믿기가 어려운 것이었죠. 그래서 모세는 이제 변명을 합니다. 하나님, 제 능력도 부족하고요. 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정말 말 잘 안 듣습니다. 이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인도해야 될지, 또 바로 왕 앞에 나가서 내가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을 해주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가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하나님께서는 더 자상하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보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알려줘라. 예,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은 어떤 존재이신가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네, 시간과 공간과 어떤 물리적인 환경을 이렇게 속하지 않고 구속받지 않고 스스로 있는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스스로 있는 자로서 내가 너에게 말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왜 이렇게 말을 했을까요? 그때는 하나님만 신이 아니라 많은 우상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애굽에 우리가 10가지 재앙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는 수많은 우상들을 섬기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이스라엘 백성을 같이 나가자 하면 너가 믿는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인데? 이렇게 질문을 한다는 것이죠. 내가 믿는 나도 신이 있다. 그 신이 나를 도와줄 거야. 그런데 너가 말하는 하나님이 도대체 누군데? 라고 물어본다는 것이죠. 그것을 모세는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누구인지 내가 설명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는데 그 사람들이 뭘 믿고 나를 따라오겠습니까? 지금 요거 말씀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말고 그들이 물어보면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너희를 구원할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면서 모세에게 확신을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한 가지 말씀해 주신 것이죠. 여기서 존재한다라는 것은 매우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세상의 피조물처럼 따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있는 자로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너희를 창조하신 아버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구원할 진정한 참 신이다라는 것을, 참 아버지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이러한 신앙의 정체성과 하나님의 성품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스스로 있는 자. 스스로 하나님께서는 계셔서 어떤 상황과 우리 인간들의 어떤 환경과 이런 물리적인 것에 제약받지 아니하시고 늘 여전히 말씀하시는 하나님, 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과거, 현재, 미래에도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스스로 있는 자이십니다. 믿으십니까? 네, 모세가 살았던 이 시대에도 오늘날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역사하셔서 스스로 있는 자 하나님께로 데려오라. 아멘이신가요? 스스로 있는 너희를 만드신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꼭 선포하시면서 세상에 수많은 우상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진정으로 너희들이 믿고 섬기시는 세상의 그 어떤 우상들이 아니라 하나님이다 라고 강력하게 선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모세에게 이제 부여된 임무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제 먼저 모세는 이스라엘 장로들을 만나야 했습니다. 장로들을 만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셨고 또 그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낼 것이다 라고 말해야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모세의 말을 들었던 장로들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모세를 들어 쓰신다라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고 이제 제사 드리면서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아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우리의 고통을 들으시고 우리를 건져내신다라고 이제 약속하시고 그것을 실행하십니다. 다 같이 함께 갑시다 라고 선포를 했다는 것이죠. 이러한 가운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이제 마음이 하나가 되게 하시고 이제 출애굽을 하는 여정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십니다. 그리고 인도해 가실 때 거기서 은과 금과 패물들, 의복들을 가지고 너희가 취하여 나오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거기서 노예 생활을 했으니까 뭐가 없겠죠. 이 은금 패물들이 나중에 어떻게 쓰임을 받을까요? 그들이 살아갈 때 필요한 먹을 것도 공급하지만 나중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거나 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더 귀하게 쓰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사람을 부르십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오늘도 부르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고 계세요. 내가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내가 여기 있나, 여기 있나이다 하고 순종하며 나가시고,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이십니까? 사람들이 물어본다면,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물어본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스스로 있는 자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성령님을 나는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보혜사 성령님이시다라고 우리가 선포하면서 세상의 그 많은 우상들 중에 참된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앙생활 해야 됩니다.
죄악 가운데 허덕이는 그 영혼들에게 담대하게 또 복음을 전하셔서 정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 약속의 땅, 저 천국 본향을 향하여 함께 나가시는 우리 큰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시고 또 소명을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라 라고 약속의 말씀 또 사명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 하나님의 부르심과 소명 앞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주여, 내가 하겠습니다. 내가 가겠습니다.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성령님이 어떤 분이시고 교회가 어떤 곳인지 날마다 자랑하고 증거해서 오늘도 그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으시는 아버지의 마음과 심령을 가지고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하고 또 거룩한 주일, 또 추수감사주일로 지킬 터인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예배하는 복된 주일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